우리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기도를 한 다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뭐 이런 표현들을 서양이든 우리든 뭐 똑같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그럼 구약시대 때 사람들은 뭐라고 기도했을까? 뭐 이런 의문들이 생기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은 일단 먼저 제가 이야기할 게 제가 정확히 모르겠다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대답이고요. 다만 제가 그 다음에 공부가 부족한 부분은 기독교 시대 이래로 언제부터 마지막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고 했을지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아마 교회사로 살펴보게 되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만 적어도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마무리 어구는 안 나오기 때문에 신약 성경에도 전혀 안 나오기 때문에 글쎄요, 이거 아마 어느 시점부턴가 사용이 되고 그게 보편적으로 유럽에서 퍼지고 우리나라까지 전해져 왔을 거다 싶습니다. 뭐 그 점에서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 안 나오지만 우리 다 그렇게 기도해요. 그런 것처럼 당연히 구약 성경에도 마지막에 뭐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 이런 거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없다고 해서 고대 이스라엘이 그런 마지막에 끝맺는 말들 어떤 표현들이 없었을 거냐? 그건 저는 모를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모르겠다라는 것이 있겠고요. 그리고 구약의 기도문들이 우리 뭐 구약 성경 곳곳에 나오지 않습니까? 한나가 기도했던 것도 있고 시편 전체가 사실 하나님이여 라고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기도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단 한 군데도 마지막 이 엔딩 할 때 끝낼 때 어떤 특정한 어구 같은 것은 전혀 쓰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존재하고 있는 본문의 증거에 기반해서 보게 될 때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할 때 뭐 끝에 마무리 짓는 말은 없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역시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을 안 하면 겁나 찝찝해요. 가끔 우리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이 이제 기도를 뭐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이걸 안 하고 하면은 나머지 사람들 전부 겁나 찝찝한 채로 이거 누군가가 끝내줘야 되는데 막 아주 찝찝한 마음을 가지게 돼요. 이론적으로는 그거 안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를 아뢰고 있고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 표현을 하냐 안 하냐하고 그 기도하고는 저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이야기일 겁니다. 다만 우리네 교회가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이런 형식을 갖추었으니 그래서 우리가 그걸 존중해서 따르는 거지, 그게 마지막에 없다고 해서 기도가 아닌 거냐? 절대 절대 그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야기일 겁니다. 기도의 근본은 능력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신께 이 모든 능력과 영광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 기도의 가장 기본적인 마음이고 신앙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결국 그게 관건이지 마지막에 어떤 표현을 하느냐는 관건이지 않을 것인 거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령 시편 같은 경우에 여호와여 하고 기도를 시작하더니 뭐라 뭐라 자기 괴로움을 토로하기도 하고 자기의 믿음의 확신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뭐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막 도와달라 간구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쭉 시편마다 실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식을 실제 현실에서 갖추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기도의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누구한테 아뢰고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